네, 안녕하세요. 루루채널 루루입니다. 오늘 시황 관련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우선 미증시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잭슨홀 이제 파월 발언이 나왔는데 굉장히 양호하게 나왔어요. 뭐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원했던 내용들을 전부 다 발언을 해줬기 때문에 사실상 시장이 크게 무너질 가능성은 매우 낮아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우선은 자, 미증시를 보게 되면은 목요일날 좀 빠지는 모습이 있었지만 그걸 되돌리면서 다시 올려놓긴 했어요. 근데 강한 저항이라고 전부터 그려놨었던 라인이 18,000포인트거든요. 이 18,000포인트를 넘기지는 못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 예전에도 뭐 잘 나와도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안 넘기고 하루 이틀 뒤에 넘기는 모습이 나왔거든요. 근데 돌아오는 주에 이제 엔비디아 실적이 있어요. 그거 외에는 사실 뭐 중요한 게 크게 없다 보니까 PCE도 있기는 한데 PCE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이번에는 그 뒤에 나오는 고용이 더 중요하지. 그래서 PCE는 앞전에 이제 CPI랑 PPI 이런 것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미 알고 있는 데이터여서 뭐 웬만해서는 잘 나올 거다, 시장에서 이렇게 보고 있다 보니, 그러면은 변동을 줄 만한 그런 데이터가 뭘까 하면은 엔비디아 실적이에요. 그래서 엔비디아 실적이 잘 나올 때 그리고 안 나올 때 예측을 해보면은 엔비디아 실적이 잘 나온다면은 여기서 좀 버티는 모습이 나오다가 돌파가 나오겠죠. 그랬을 때는 이 쌍봉 자리인 얼마죠 이게? 대략적으로 18,600포인트 여기를 갖다가 이제 맞는 모습이 나오겠죠. 여기를 맞고 눌리면서 눌리고 뭐 다시 한 번에 돌파가 나오든지 아니면 그대로 그냥 올라가든지 어쨌든 간에 상방이 나온다면 요 정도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엔비디아 실적이 안 좋다 라고 하더라도 사실상 예전에 봤던 여기까지 내리기는 어렵다고 봐요. 제 개인적으로는. 여기까지 내리기에는 이번에 파월의 발언이 너무 강하게 좋다 보니까 매우 비둘기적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얘는 눌리더라도 이 20선 라인 여기를 갖다가 지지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 라인을 갖다가 하나 더 긋는다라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 라인이 될 것 같아요. 대략적으로 17,100포인트거든요. 17,100포인트가 어느 자리냐? 예전에 저항을 맞고 그 다음에 또 저항 자리에서 버티다가 돌파가 나왔던 자리이고, 그리고 지지를 받고 지지를 받고 지지를 받았던 그런 자리예요. 그리고 올라갈 때도 한번 저항이 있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라인이 좀 중요해요. 그래서 만약에 엔비디아 실적이 안 좋았다 라면은 여기까지 뺄 수 있어 보여요. 근데 추가적으로 여기까지 빼려면은 뭐 다른 고용 데이터나 뭐가 좀 뭐 굉장히 안 좋게 나와야 되는데 그런 데이터가 다음 주에 나오기는 어렵다고 봐요. 그래서 여기는 어렵고 개인적으로 여기까지 눌릴 수 있다. 그리고 상방으로 간다라면 엔비디아 잘 나온다면은 여기 쌍봉 자리까지는 올라갈 수 있겠다. 그래서 요 정도 이제 열어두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국장도 비슷해요. 국장 같은 경우에도 뭐 올라온 다음에 지금 버티고 있죠. 근데 잭슨홀 미팅이 잘 나왔으니까 월요일날 갭은 뜰 거예요. 갭은 뜨되 그대로 눌러줄 수도 있지만 결론은 이 구간에서의 움직임 계속 이어갈 것 같고요. 국장도 많이 올라봐야 2750포인트, 뭐 2760포인트라고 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엔비디아 실적이 잘 나왔다 라고 하면은 2800을 갖다가 건드리는 모습이 나오겠죠. 2800까지는 충분히 건드릴만 해요. 근데 이제 반대로 엔비디아가 안 나왔다라고 하면은 국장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무너지기보다는 더 무너져서 240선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국장은 한 번 더 내려온다 라고 하면은 엔비디아가 안 좋다라고 하면 여기까지 보고 있고요. 2600포인트죠. 2600까지 내릴 수 있고, 엔비디아가 좋았다 라고 하면은 대략 2800까지. 그래도 전보단 좀 양호해진 게, 전에는 이제 지난주, 뭐 지지난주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영상 찍을 때 굉장히 폭을 갖다가 제가 크게 열어놨었어요. 그때는 이제 변동성이 굉장히 큰 자리다. 어디로 튈지 모른다. 데이터가, 지표가 워낙 많이 나오니까. 근데 어쨌든 간에 지표가 잘 나오면서 올라왔죠. 그 다음에 버텨주는 모습이고, 잭슨홀 잘 나왔으니까 뭐 한 번 정도 갭은 뜰 수 있겠지만 방향성이 확 돌리기는 어려워요. 그러면은 엔비디아 실적이 나왔을 때 어디 정도까지 움직이느냐 했을 때 2600과 2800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증시자금 추이를 보게 되면은 고객예탁금은 53조예요. 근데 그 전부터도 53조였기 때문에 여기도 문제가 없어요. 그러면은 신용잔고가 좀 많이 늘었느냐라고 봤을 때는 뭐 19조 7천, 앞전에도 여기 19조 7천, 뭐 19조 8천, 19조 8천, 19조 7천, 이것도 뭐 크게 늘지 않았죠. 그러다 보니까 신용 때문에 문제가 될 만한 이슈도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일자별 동향을 보더라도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한 주간 그냥 현물 쪽에서는 그래도 조금 가져가는 모습이 나왔어요. 나름 좀 그래도 좀 들어오네 나가는 모습이 조금 전보다는 보였는데 뭐 강한 모습은 아니죠. 기관이 조금 더 들어와 줬고요. 근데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도 뭐 들어오는 듯 했었는데 한 번 정도 이렇게 3,300억 정도 나가는 모습이 있었고, 기관은 뭐 거의 뭐 건드리지도 않는 모습이었죠. 근데 중요한 건 선물이에요. 선물 쪽에서는 우선 6천억 들어오고 3천억 들어오고 3천억 들어오고 3천억 들어왔죠. 뭐 기관 쪽에서 이탈이 있었다고 하지만 어쨌든 외국인 수급이 좀 들어오는 모습이 있었다. 선물이 이렇게 들어왔으면은 그 다음에 한 번 정도는 선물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현물이 어느 정도 좀 같이 강하게, 현물과 선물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는 그 시점이 있을 거예요. 그게 이제 환율이 좀 좋아야 되는데 환율까지도 내려왔으니까 다음 주에는 외국인 수급에서 한번 좀 들어 올릴 만한 그런 요소들이 있지 않느냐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뉴스를 좀 보면서 나머지를 좀 설명을 좀 드리면은, 우선 지난주에 있었던 내용은 요거죠. 뭐 미국에서 올해 3월까지 연간 고용 증가가 290만 개에서 208만 개로 하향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노동부에서 이제 올 3월까지 이걸 계산을 해보니까 오히려 더 줄었다, 하향시켰다. 그러니까 고용이 굉장히 둔화가 되는 거잖아요. 고용 증가 폭이 290만 개인 줄 알았는데 208만 개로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아, 그럼 금리나 무조건 하겠구나. 고용이 이렇게 안 좋은데 금리를 갖다가 이대로 버티면은 고용은 더 박살나고 기업들은 더 힘들어질 거야. 그리고 시장은 완전히 침체로 들어갈 거야. 그러면은 연준은 움직이겠지. 약간 요러한 데이터다 보니까 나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FOMC 의사록이 나왔거든요. FOMC 의사록 같은 경우에도 뭐 어차피 9월에 그 기준금리를 인하하겠다라는 부분들이 이제 조금 많이 좀 나왔던 것 같아요. 의사록의 일부 의원들은 이제 7월에 0.25% 인하를 지지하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7월에 이미 해야 됐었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그런 내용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인플레를 2% 목표로 하강을 하면서 이제 확신이 점차 높여졌습니다. 그러니까 2%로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 인플레이션 이거 잡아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FOMC 의사록에 있었다 보니까 이 부분도 좀 긍정적으로 시장에서 좀 받아들여졌죠. 그러니까 금리 인하는 이제 사실상 확정이다. 9월에는 무조건 확정이다 라는 부분들이 점점 밝혀졌다고 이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거기에 방금 말씀드린 대로 노동부가 12개월 일자리 증가를 갖다가 하향 조정을 하면서 고용도 낮아지는데 그러면은 연준은 당연히 금리를 내릴 거야 라는 게 바탕이 깔린 상황에서 파월이 이제 나와가지고 이야기를 했죠. 잭슨홀 미팅에서 그 다음날. 자, 파월 같은 경우에는 고용시장의 냉각을 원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고용이 지금 확실히 줄고 있다라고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부분 때문에라도 모든 조치를 하겠다. 뭐 정책을 바꾸겠다. 정책을 바꾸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정책을 바꾸겠다는 거는 결국은 지금까지 금리를 갖다가 동결해왔던 거를 갖다가 인하를 하겠다. 약간 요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잭슨홀 미팅에서 뭐 이제 나왔는데 물가보다 오히려 고용에 주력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은 고용 데이터가 나빠야지 금리 인하를 할 거잖아요. 근데 노동부에서도 저렇게 숫자를 내렸고, 그리고 전달에 고용지표가 나왔을 때 굉장히 안 좋게 나왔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당연히 나올 수 있는 게 9월에 금리 인하 무조건 하겠네. 그러면은 지금 생각해 볼 거는 이게 25bp로 갈 거냐 50bp로 갈 거냐 뭐 요거예요. 그러니까 25로 갈지 50으로 갈지 요거 차이지 9월에 금리 인하는 그냥 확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기서는 나온 건 없어요. 금리 인하 폭은 언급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25로 갈지 50으로 갈지는 조금 더 데이터가 나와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지 간에 9월을 내리고 또 11월 또 내리고 계속 내릴 거예요. 그래야지 바이든이랑 해리스 쪽 그쪽에도 조금 더 표가 좀 들어올 수 있거든요. 어차피 파월을 안 친 거는 민주당 쪽이었었으니까. 자, 어쨌든 그렇고 그래서 금리 인하 폭을 언급을 안 했지만 뭐 빅 컷을 열어뒀다는 분석인데 이건 분석이라서 뭐 굳이 이건 가봐야지 알 것 같아요. 25인지 50인지는. 자, 그래서 9월에 피벗 가능한 뭐 이제 잭슨홀이었다. 뭐 어쨌든 요런 내용들이 있었고, 파월이 또 하나 얘기했었던 거는 2년 전에 이제 물가와 전쟁을 선포했던 자리에서 사실상 종전을 선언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2%로 이제 들어왔다. 드디어 연착륙까지 거의 들어오는 모습이다. 약간 이런 식으로 나왔었는데, 자, 내용을 보면은 인플레이션이 목표 수준이 2%였죠. 2%로 안정적으로 복귀할 것이라는 확신이 커졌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강하게 비둘기적으로 얘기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중요했었던 거는 매번 지금까지 파월이 FOMC 기자회견 이런 데에서 나와가지고 얘기했던 게 뭐냐면은 아직은 2%로 가는데 멀었다. 데이터를 좀 더 봐야 된다. 고용을 좀 더 지켜봐야 된다. 매번 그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완전 뒤집어 엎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굉장히 이제는 긍정적으로 좀 볼 수밖에 없다. 근데 금리 인하를 하는 그 딱 그 시점에서는 조금 조심은 해야 돼요. 금리 인하를 하는 시점이 이제 9월이 되겠죠. 그때부터 이제 조금 조심은 하겠지만 한 번 정도 눌림 나올 수 있어서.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부터 그 금리 인하 직전까지는 크게 큰 악재가 있지 않는 이상 오히려 상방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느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2%로 복귀할 거란 확신이 커졌고 고용도 둔화를 하고 있다라고 인식을 했고 그래가지고 정책을 바꾸겠다라는 내용들도 있었어요. 여기 있었나?
정책 조정, 금리 인하할 시기가 도래했다라고 아예 대놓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은 반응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근데 생각보다는 그렇게 세게 반응은 안 했어요. 근데 웬만큼은 어느 정도 9월에 할 거라는 걸 이미 바탕이 깔려 있었다 보니까 그 정도로 안 움직였는데, 결국은 한두 번은 엔비디아 실적만 나쁘지 않으면은 한 번 정도는 쌍봉짜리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9월 달에 금리 인하를 얼마나 할 거냐라고 봤을 때 지금 현재는 525에서 550 정도인데, 자, 한 번 내린다. 자, 이게 25bp를 내리겠다. 딱 요 정도로 보는 게 지금 76%. 그리고 이쪽은 50bp를 내리겠다가 24%입니다. 우선은 처음에는 25를 내리고서 그 다음에 한 11월 정도에 두 번 내리지 않겠느냐. 시장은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시장은 보는 게 475에서 500 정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한 번 내리고 이제 두 번 더 내리겠다. 요렇게 보여지고요. 12월까지 했을 때는 사실상 지금 현재가 525에서 550이잖아요. 근데 425에서 450까지 내리겠다. 사실상 1%를 내리겠다는 거예요. 금리를. 1%를 지금 12월 안에 내리겠다. 그러면은 한 번 한 번 한 번 내리더라도 25, 25, 25, 25 하더라도 결국은 한 번은 분명히 50이 하나가 들어가야 되겠죠. 25가 아닌. 그러다 보니까 무조건 0.25, 0.25, 0.25가 아니고 0.25 내리고 0.5 내리고 0.25 내리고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다. 그래가지고 시장에서는 어쨌든 12월까지 1%를 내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뭐 이거는 계속 자주 바뀌는 데이터라서 뭐 계속 봐야 돼요. 어차피 또 바뀔 거예요. 자, 그랬고 우선 이스라엘로 가서 얘기를 하면은 이스라엘은 뭐 휴전을 하니 마니 맨날 그 얘기만 나오는데 이번에는 뭐 담판이라고 하는데 조금 더 지켜볼 만할 것 같아요. 휴전할 수도 있지 않을까? 애매한 휴전이라도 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란도 지금 공격하기가 애매하다 보니까 휴전을 뒤에서 좀 이렇게 지지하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미국 역시도 좀 휴전을 시키려고 하고 있고 주변국들도 휴전을 시키려고 하고 있고 지금 싸우고 싶은 애들은 그냥 이스라엘만 열심히 싸우고 싶어 해요. 그래서 이제 그 푸시, 그 압박을 갖다가 워낙에 받다 보면은 결국 이스라엘도 어느 정도 조금 물러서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26일 날 카이로에서 이제 휴전안을 가지고 담판을 갖다 짓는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서 이제 모든 게 다 끝나는지, 미국이 그 이스라엘 네타냐후를 갖다가 설득을 했었을지 그 부분들이 좀 확인이 돼야 되는데, 바이든 같은 경우에는 가자의 휴전의 핵심인 필라델피 일부에서 이스라엘의 철군을 요청을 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먹혔으면은, 이 부분이 먹혔다고 한다면은 어느 정도 철군을 하면서 좀 휴전의 가능성이 높아져 보이는데, 근데 하마스 같은 경우에는 일부만 이렇게 철군이 아니고 전부 다 철군을 해라, 약간 요런 부분들이 지금 엇갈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들이 26일 날 결과가 나오니까 그때 뭐 휴전이 가능한지 지켜보면 되지 않을까요? 월요일 날. 뭐 근데 여기는 휴전을 한다고 해서 엄청난 호재까지는 아니에요. 안 한다고 해서 지금 악재로 받아들이지 않잖아요. 그러면 엄청난 호재는 아니지만 아 그래도 뭐 하나 끝났구나. 근데 이제 우크라가 좀 시끄럽다 보니까 그래서 이쪽이 끝나더라도 또 이란 얘기가 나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그래도 이란 같은 경우에는 좀 조용해요 지금. 뭐 피해 복수를 하겠다던 이란 어디서 뭐하냐 라고 했는데, 이란 같은 경우에도 보복을 할까 말까 처음에는 이제 막 바로 보복을 갖다가 하겠다 라고 했었는데 휴전 얘기가 있었거든요. 이란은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휴전 협상에 관여하는 중재 당사국인 이집트하고 카타르에 직접적으로 접촉을 하고 있다. 이게 보복을 할 사람이면은 이걸 갖다가 접촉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그 뒤에서 물밑에서 어떻게든 하마스랑 이스라엘 갖다가 이제 좀 휴전을 시키려고 뒤에서 움직이는 애들이 이란이었다. 그렇게 생각하면 아 얘네는 진짜 보복하고 싶은 애들이 아니구나. 뭔가 건덕지라도 좀 만들어가지고 보복을 안 하고 싶어하는 약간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래가지고 웬만해서 이게 좀 푸시가 먹히고 미국의 푸시가 좀 먹히면은 어떻게든 좀 몇 주짜리라도 좀 휴전이 좀 이어지지 않을까 이런 모습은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가봐야지 아니까 워낙에 매번 휴전한다 한다 하고서 안 했으니까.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스라엘 국방부 같은 경우에는 북쪽으로 이제 무게중심을 좀 이동을 시키려고 합니다. 북쪽에는 지금 헤즈볼라가 있죠. 그리고 아래쪽에 지금 하마스가 있었는데 하마스는 거의 다 잡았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휴전을 잡으면은, 휴전으로 돌았으면은 북쪽에 있는 헤즈볼라를 공격하지 않을까, 또다시 새로운 전쟁을 또 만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모든 가능성을 고려하겠다라고 하는데 헤즈볼라가 그럼 좀 조용히 있으면 좋겠는데 헤즈볼라가 계속 공격을 해요. 뭐 어마무시하게 강한 공격은 아닌데 계속 미사일 날리고 로켓 날리면서 이번에는 또 이스라엘 공군기지를 폭격하고 목표를 뭐 파괴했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서 계속 건드리다 보니 만약에 하마스랑 휴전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이스라엘은 그러면 헤즈볼라로 병력을 움직여서 또 헤즈볼라를 공격할 가능성이 있겠죠. 그걸로 또 중동 또 리스크 어쩌니 저쩌니 또 얘기가 나올 수는 있어요. <clears throat> 근데 뭐 저쪽 이스라엘 쪽은 헤즈볼라가 움직인다고 해서 그 중동 리스크가 확전될 가능성은 낮아요. 이란이 지금 아까 보셨다시피 이란 자체가 지금 전쟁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다 보니까 지금 당장은 크게 확전으로 넘어가기는 어렵지 않겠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문제는 우크라 쪽인데 러시아 본토를 이제 급습을 했어요. 급습을 해가지고 웬만한 지역을 굉장히 많이 밀고 올라갔어요. 그러고 근데 이제 미국에서 이제 여러 이제 전문가들이 분석을 했을 때는 이거는 자충수다. 오히려 전략적으로 패배로 귀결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진격 속도가 좀 저하가 됐고 러시아가 이제 대응에 박차를 하면은 오히려 우크라는 지금 병력이 너무 많이 퍼져 있고 어디는 막 들어가 있고 어디는 지금 밀려가지고 지금 방어를 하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전력이 지금 다 분산이 돼 있어서 좀 힘들 수 있다. 시간이 지나면은 자원이 더 많은 러시아가 결국은 더 유리하게 더 끌고 갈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러한 내용들이 좀 있는데 이건 뭐 가서 봐야 되고, 자 그리고 미국 백악관 같은 경우에는 우크라가 러시아의 쿠르스크를 공격한 것에 대해서 우려를 좀 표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유럽도 긴장이 확대되는 거 아니냐, 이거 러시아가 이러다가 핵 이야기 나오는 거 아니냐, 약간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우크라가 러시아 이제 본토를 갖다 급습을 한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할까라고 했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도 얘네가 어떻게 할지 우리도 모른다. 처음에 얘네가 러시아 본토를 공격했을 때도 우리한테 얘기하고 했던 게 아니고 갑자기 간 거여서 우리도 몰랐다. 약간 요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약간 한 발 빼는 모습이긴 해요. 자, 근데 이제 푸틴 같은 경우는 결국은 이제 여러 군데를 지금 돌아다니면서 좀 병력을 좀 끌어오는 모습인데, 체첸에 좀 방문을 하는 모습이었고, 체첸 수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크라와 싸울 병력이 수만 명이 있다, 뭐 지원을 하겠다는 그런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여기저기서 병력 데리고 오고 지금 미사일 끌고 오고, 그 이후에 이제 다시 한번 우크라 지금 들어왔던 부분들을 좀 밀어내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지는데, 지금 푸틴 같은 경우에는 정치적으로 지지를 좀 잃기 시작했어요. 러시아가 공격을 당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갖다 만회하기 위해서라도 뭔가를 보여줄 것 같은데, 그게 핵이면 안 되겠죠. 푸틴이 결국 핵을 꺼내냐라는 얘기들이 있는데, 제가 지난주부터도 말씀을 드렸지만 진짜 러시아가 더 밀리고 더 밀리고 진짜 모스크바까지 더 밀리기 시작한다라고 그렇게 된다라면은, 만약에 그러면은 푸틴은 분명히 핵을 갖다가 이야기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핵을 크게 안 날리더라도 전술핵 정도는 좀 쓰지 않을까, 겁이라도 주려고 그 정도의 움직임 정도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또다시 우크라 쪽에서 또다시 전쟁 확전 막 그런 부분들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리스크로 다시 또 올라갈 수 있지만 어쨌든 추가적인 움직임은 당장은 아니니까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당장 푸틴이 뭐 핵 얘기를 한 건 아니에요, 아직. 그래가지고 더 밀리면은 어쩔 수 없이 쟤네들도 가지고 있는 게 핵이니까 그걸 갖다가 또 사용하지 않겠냐라고 하면서, 자, 시장 그렇게 바라보고 있고, 그래가지고 우크라이나나 이쪽 이스라엘이나 뭐 아직 당장 뭐가 터지는 그 정도의 수준은 아니어서 크게 문제될 것도 없어 보여요. 그리고 파월도 내용이 좋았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건 뭐냐, 환율을 보더라도 환율 같은 경우에 국장은 어차피 환율이 떨어지면은 외국인 수급은 점점 잘 들어오거든요. 환율 굉장히 세게 빠졌어요. 금요일 같은 경우에 제롬 파월 그 발언 이후에 1340원에서 1320원까지 지금 내려놓는 모습이고, 뭐 추가적으로 한번 더 내릴 수도 있겠죠. 달러 약세 들어가면서. 그리고 국채금리 같은 경우에도 3.79%까지 내려오는 모습입니다. 어쨌든 간에 여기를 갖다 지지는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무조건 떨어질 거예요. 그리고 금리 인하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한 번 정도 더 내릴 수 있다. 채권금리 같은 경우에는. 그랬을 때는 주 단위로 봤을 때도 거의 지금까지 가장 강한 지지선이었거든요. 예전에도 여길 지지했었고 여길 지지했었고 이번에도 여길 지지했었는데 이제 이걸 깨고 내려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느냐 라고 했을 때 여기죠. 대략적으로 3.34%까지 거의 10% 가까이 내릴 수 있어 보입니다. 자, 이렇게 내려오면은 조금 이것저것 전부 다 진정이 되고 뭐 금리도 좀 내릴 수 있는 여건들이 여러 군데가 좀 나오고, 그리고 환율도 좀 진정이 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외국인 수급은 더 강하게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우크라이나나 이스라엘 그런 이슈가 있어서 이건 오른 건 아니에요. 이게 유가가 이렇게 오른 거는 금요일날 강하게 이렇게 오른 거는 달러가 굉장히 약세예요. 그러니까 금리 인하를 한다고 하니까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졌잖아요. 9월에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당연히 달러는 약해질 거고, 달러가 약세가 되면은 유가는, 기름은 원자재잖아요. 원자재다 보니까 얘는 1이라는 숫자를 그냥 계속 가져가야 되면은 예를 들어 달러가 약세가 되면 오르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겠죠. 그 달러의 가치가 떨어진 거니까. 자, 그렇게 올랐던 거니까 뭐 크게 우려할 정도도 아니고, 그리고 지금 상황 자체가 여기는 뭐 그냥 이 박스권 그냥 크게 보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채권도 상황 문제가 없고 달러도 문제가 없고 환율도 문제 없죠, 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전혀 문제가 하나도 없다. 오히려 호재만 있지만 딱 하나, 우리가 나머지는 다 호재라고 보지만 요건 알 수가 없어요. 엔비디아 실적. 엔비디아 실적은 어떻게 나올지 몰라서 이게 조금 변수예요. 근데 얘가 잘 나온다라면은 그러면 이번 주는 그냥 날아가는 그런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상단을 갖다 돌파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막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걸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다. 근데 이거는 예측 불가능하다. 이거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러면 이번 주에 돌아오는 이번 주에 뭘 봐야 되느냐 보더라도 월요일 같은 경우에도 특별한 게 없어요. 자, 화요일 같은 경우에도 뭐 국채 입찰 이거 해도 지금 채권금리 좋잖아요. 전혀 문제 없죠, 이것도. 그리고 쭉 보더라도 도시 이런 거 필요 없고 소비자 이거 신뢰도 필요 없고요. 그리고 수요일 보더라도 그리고 또 뭐 국채 입찰 해봤자 뭐 지금 국채금리 채권금리가 양호하니까 뭐 다 문제가 없을 거고요. 뭐 원유 재고 뭐 이런 거, 쿠싱 원유 재고 이런 것 때문에 만약에 유가가 다시 조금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지금 유가 자리가 나쁘지가 않아요. 그냥 더 올라가도 상관이 없어요. 크게 문제될 정도가 아니다 보니까 이것도 그냥 무시하셔도 될 것 같고, 웬만한 거 다 무시해도 돼요, 거의 이번 주는. 다만 이제 엔비디아 실적이 언제 나오냐면은 목요일 날 한국 시간이에요. 한국 시간으로 29일 날 국장이 열리기 직전에 나올 거예요. 오전 새벽, 오전이라고 할게요. 그냥 오전 5시, 6시 정도에 그때 정도 나올 거예요. 그때 이제 실적이 좀 나오면은 그걸로 인해 가지고 시간 외에서 이제 미장은 움직일 테고, 그리고 나머지 이제 국장이나 아시아 쪽은 한 번에 다 같이 29일 날 움직이겠죠. 29일 날 변동성이 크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목요일 날 변동성이 커질 거고요. 월화수 동안은 약간 버텨주는, 뭐 월요일 날 갭은 뜨겠죠. 갭 뜬 다음에 무너지더라도 다시 또 버텨주는 모습. 그런 식으로 움직이다가 엔비디아가 잘 나오면 상승, 안 나오면 하락. 그냥 요 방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크게 이번 주 볼 게 없고 그냥 저것만 잘 나오라고 그냥 좀 바라보고 있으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뭐 굳이 이제 좀 나쁜 거를 갖다 따져보자라고 하면 연속 실업자 청구 건수인데, 근데 이게 앞전에 2주 연속으로 잘 괜찮게 양호하게 좀 돌아왔기 때문에 이게 한 주 정도는 무너져도 크게 문제는 없어요. 말도 안 되는 숫자가 나오지만 않는다면은 이것도 문제는 없어 보여서 크게 이슈될 가능성도 낮고요.
그리고 GDP 정도 볼 수 있는데 GDP도 뭐 적당히 잘 나오면은 2%로 지금 내려가는 모습인데 인플레가. 근데 GDP도 잘 나와? 그러면은 경제 굉장히 탄탄하잖아. 그러면은 크게 문제 없잖아. 그러면은 침체가 와서 금리 인하를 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하면서 또 시장도 괜찮아질 수도 있어요. 근데 웬만한 것들은 그냥 제가 예상하기에는 지금 상황에서는 그냥 너무 나쁘게도 너무 좋게도 안 나오는 게 제일 좋아 보여요. 그냥 예상치 정도에서 그 근처에서 그냥 나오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신규 실업 청구 수당 건수 이것도 볼 수는 있겠지만 이걸로 뭐 시장을 갖다가 완전 뒤집어 엎을 정도로 그렇게 나오기는 좀 어려워요. 그렇게 강한 데이터 아니거든요. 다음 달에 나오는 고용지표 여러 가지 이제 실업률이랑 이제 시간당 임금 이런 것들 나오는 그때가 더 중요하지, 지금 요거는 그냥 일주일 단위이기 때문에 그냥 하루 한 주 정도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걸로 시장 방향을 흔들기는 어렵다. 왜? 파월 발언이 너무 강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도 뭐 크게 문제 있는 것도 없고요. 금요일날, 그리고 금요일날 이건 있어요. 금요일날 근원 개인 소비자 물가지수 PCE죠. 자, PCE가 있는데 이 PCE 같은 경우에는 발표가 있는데 이게 어차피 우리가 앞전에 CPI랑 PPI를 봤잖아요. 그걸 보면은 이미 어떻게 나올지 알아요. 이거 나쁘지 않아요. 그냥 예상한 만큼, 그리고 괜찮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크게 시장에 타격을 줄 정도로 데이터가 나올 수가 없다. 그래가지고 전혀 이번 주는 뭐 큰 악재도 큰 호재도 그렇다고 중요한 지표도 어떠한 연설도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엔비디아 실적만 보고 바라보고 가면 돼요. 그냥. 그래서 특별히 더 말씀드릴 게 없어요. 아까 전에 방향성도 다 말씀드렸고, 그래서 엔비디아 실적만 잘 나오기를 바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